악재는 이미 반영되었고 이제 작은 호재만 있으면 반전이 시작될 수 있다. 주식시장에서 최대 호재는 바로 뭐냐? 어, 씨알 인베스트 어, 빅토리 박상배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전 세계가 코로나로 수천 명이 죽는다고, 수천만 명이 죽는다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결과론적으로 어, 우리 한국을 기준으로 했을 때 코로나로 죽은 숫자보다는 백신으로 했던 사망자 수가 더 있었던 걸 보면 늘 언론은 확대 해석해서 사람들에게 공포를 유발한다는 점에 대해서 우리가 어, 조금 생각해 봐야 될 대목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는 이 주제로 한 1시간 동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지금 증시는 여러분들 무슨 생뚱맞냐, 작은 호재만 있으면 급등할 수 있는 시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어제 미 증시가 급등했는데요. 전혀 그러지 않잖냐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산림청에서는요. 산림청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은 이게 삼월달 중반이 되는데 화재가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러면 더 불안하답니다. 왜 그럴까요? 차라리 작은 지역에 산불이 나서 초기에 빨리 진화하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바깥에는 더 건조해가지고 조금만 누군가 장난하면 대형 산불이 날 수 있는 상황이 왔을 때 정말 긴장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지난 일 년 동안 우크라이나 전쟁, 그 다음 미국의 금리 인상, 수많은 악재 때문에, 하이퍼 인플레이션 이 악재 때문에 증시는 계속해서 비관론에 휩싸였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비관론, 자고 일어나면 비관론, 그러면서 주식시장은 끊임없이 냉담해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일이 있는 후부터 이제는 물극필반이라고 해서 악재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덜 반영된 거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몽키, 원숭이 두창입니다. 원숭이 두창, 일명 천연두가 언론에 조금씩 일어나고 있고 열다섯 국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또 언론에서는 이걸 백 개국 그리고 치명률이 삼십 퍼센트 된다는 그 이야기를 하면서 마지막으로 흔들어서 시장을 급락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것 또한 더 어떤 사건으로 지나갈 거라는 겁니다. 근데 묘하게 증시가 안 좋고 있는데 몽키가 또 일어났어요. 어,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이 많이 똑똑해져서요. 웬만한 겁을 줘서는요, 어, 주식을 팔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어, 지혜로워져야 되고, 그러면 하나 질문. 몽키가 터졌을 때 과연 버핏은 팔까요? 안 팔까요?
자, 여러분 한번 투표 한번 해볼까요? 자, 몽키가 일어나서 뭐 여러 가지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자, 워렌 버핏은 주식을 팔까요, 안 팔까요? 여러분, 버핏도 안 파는 사건을 가지고 우리가 언론만 듣고 나서 그걸 굳이 할 필요 있다, 없다? 어차피 그런 대악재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무엇은 통제할 수 있다? 그냥 우리가 매도 버튼만 누르지 않으면 됩니다. 맞나요? 그래서 필요한 게 뭐다? 여유자금입니다. 그 여유자금을 가지고 삼 년 동안 어, 심을 수 있는 그 주식을 사놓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근데 하필이 몽키 사건이 터져서 전세자금을 맞춰야 된다면 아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감안하고도 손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나요? 그래서 주식은 절대로 급한 돈을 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 이해되셨죠? 악재는 이미 반영되었고 이제 작은 호재만 있으면 반전이 시작될 수 있다. 한 번 정도의 투매를 유발하는 언더슈팅이 있다면 더 이상 급한 자금을 가지고 있었던 물량이 나오면서 시장은 이천이십 년 삼월처럼 또 이 V자 반등이 아니더라도 L자 반등이 되더라도 이 명분을 제시합니다. 주식시장에서 최대 호재는 바로 뭐냐? 가격이 저렴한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어떠한 최고의 호재는 가격이 제일 싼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구십칠 년도 한국 증시는 가장 쌌습니까? 안 쌌습니까? 미국 증시 이천팔 년도, 한국 증시 이천팔 년도 쌌습니까? 안 쌌습니까? 대내의 악재는요, 수백 가지였어요. 구십칠 년도 악재는 수천 가지였고요. 아이엠에프 때. 그죠? 그때 좋은 뉴스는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도 없었어요. 그런데 외국인들은 사기 시작했어요. 바로 뭐예요? 대전제. 바로 폭락만큼 좋은 호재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원숭이 두창으로 또 시장이 한 단계 레벨 다운이 된다면 기존 주식을 갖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조금 가슴 아픈 사건이지만 엄청난 돈을 갖고 있는 그들에게는 호재일 뿐입니다. 맞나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자꾸 우리의 시선으로 투자하면 안 돼요. 자꾸 나의 입장에서 투자하면 백전백패입니다. 그래서 원숭이 몽키 사태도 천연두도 우리의 입장에서 우리의 생각으로 공포로 생각하면 끝도 없이 어때요? 매일매일이 지옥이고 매일매일이 괴로움이 시작됩니다. 차라리 대응이 될 수 없는 사람이라면 원숭이 몽키 상태가 설사 여기서 확산이 돼가지고 시끄러우면 오 개월 동안 주식 모니터 끄고 차라리 본업 열심히 하고 여러분 일을 하십시오. 그게 훨씬 낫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왜? 버핏은 한 주도 안 팔 거니까요. 왜요? 그게 정말 그 사람이 위험한 일이고 그 주가를, 어, 그 주식의 기업을 망가뜨리고 상장 폐지되는 요건이라면 버핏은 빠져나왔을 겁니다. 맞나요? 예부 악재는 예부 악재일 뿐입니다. 그 기업이 영업이익과 매출 실적이 좋아진다면 결국은 회복항뿐만 아니라 더 많은 상승을 가게 됩니다. 이해됐으면 손가락 일 번.
그래서 미리 혹시 몰라서 원숭이 두창에 대한 여러분에게 대응을 제가 설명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럼 이제 최근에 이 주식은 천사백삼십구 포인트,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 날 가장 공포의 끝단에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공포의 끝단에서 어때요? 이때 어떤 말이 있었냐? 아이엠에프처럼 이천팔 년도처럼 거래소 천 포인트가 무너지고 원달러가 이때 천이백구십오 원 정도에 끝났는데 천칠백 원, 천팔백 원 간다는 이야기가 그때 당시에 유튜브들이 엄청 떠들었어요. 맞나요? 근데 결과론적으로 한미 스왑이 체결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N자, V자 반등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시장은요, 엄청난 천사백삼십구에서 삼천삼백십육이라고 하는 무려 이천 포인트 상승을 한 거래소에 대한 자연스러운 조정에 가깝다. 이 자연스러운 조정에 가깝다. 거래량이 줄면서 자, 또다시 여기에 밀리니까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나요? 이때도 어때요? 거래량이 늘기 시작했죠? 우리의 눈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방식으로 투자하면은, 개미들의 방식으로 투자하면은 주식시장에서 승자의 요건은 멀어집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거래소만 그러냐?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정말 우여곡절 속에서, 여러분 이때가 무슨 사건인지 아세요? 한일 경제전쟁, <clears throat> 반도체 전쟁, 아베에 의해서 수출 통제가 되면서 또 시장은 급락을 했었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그죠? 오히려 대한민국은 그때 이후로 부품 관련된 대응을 하기 시작했고, 이제 글로벌 공급을 망을 일본이 아닌 다양한 루트로 확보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맞나요? 그래서 늘 그 언론의 호들갑에 우리가 뇌동매매해서는 안 됩니다. 그 기업의 본질적 가치 때문에 매도를 하는 것은 나쁘지 않으나 외부의 사건 때문에 여러분들 임의적으로 불안해서 매도 버튼을 눌러버리면 결국은 그 소중한 물량은 누군가에 가서 시간이 흘러 그 사람은 엄청난 수익으로 갈 것인데 우리는 아프게 손절하게 돼서 손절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